아, 아칼리 죽여. 난 이제 아칼리요. 난 이제 룰루요. 변해라 쓰고 평 Q R 평 Q 평. 하하하하. 라인 비에고 한번 해볼까? 얼마나 쓰레기인지 한번 체감을 해보고 싶다. 비에고도. 비에고가 비에고지. 왜? 나 여러 판 했어. 부캐야. 솔직히 비에고 라인전 약해. 오늘 라인전 약한 대신 이제 한타에서 좋거든요 이게? 라인전 최대한 사리고 한타 위주로 한번 해봅시다. 비에고가 옛날에 라인전도 세가지고 사기였는데 지금은 라인전이 구려졌죠? 자, Q짤 날려주고. 솔직히 볼리비아 입장에서도 짜증날만해요, Q짤 맞는거. 아, 근데 볼리비아 이거 주도권 야무진데? 볼베 주도권은 솔직히 반칙 아니냐? 촥촥. 오지마. 촥. 오케이. 근데 야, 근데 비에고 쓸만한데? 아닌가? 좀 더 써봐야 되나? 그러니까 이게 재생의 바람하고 도난방패가 좀 도움이 된다? 이게? 어우. 아니 꽤 쓸만한데 비에고도 뭔가? 피 좀 많이 다르네요 이거. 볼리비아 피가 안 달 것 같았는데 달긴 달아. 하는 거 보니까. 자, W를 피해주고. 이게 옛날에는 미니언한테 이제 이거 뭐지? 스택인가 이게? 스택 묻히고 패시브 터트리면 피업이 야무졌는데 이제 그게 좀 절감됐죠 지금은? 그냥 라인전 버티고 일단 6렙 찍을 생각해보자고. 어 씨발 잠깐만, 이건 변수야. 아이씨, 게임 더럽게 하네 진짜. 왜 거기 숨어있어? 집 간 줄 알았잖아. 자, 집 갔다 옵시다. 왜 이렇게 압박감 지리냐? 씨발, 플래시를 좀 앞에다 쓸걸. 뽀삐 형 한번 잡으면 안되나? 노플. 자, 일단 구라핑. 구라핑 한번 하자. 노플이라고. 궁도 없음. 자, 이거 E 빠졌죠? 이러면 갈만하지? 자, 구라핑 좋아요 일단. 근데 볼리비아도 이거 살 생각이 없는데 지금?
날뛰고 있습니다.
자, 이건 잡았지. 잡아 잡아, 한 대만. 그렇지. 볼리비아 변신하고. 아, 이게 또 비에고가 변신하는 재미가 있거든요 님들. 인정? 아, 패시브 좀 이용할걸. 패시브 터지네 이거. 까비. 이거 미드 한번 가져야겠다. 가봐 가봐 가봐. 좀만 더 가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안 죽는 위치로 궁칵. 아, 씨발. 어허이, 이러면 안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이거 아칼리일 때 기회거든요 이거? 이거 기력 무한이잖아 씨발. 착 착. 그렇지. 자, 먹고. 자, 이거 올라가야죠. 라인 받아 먹어야 되니까 일단 받아 먹어야 됩니다. 이 라인은 어쩔 수 없어요. 다이브 당할라나? 잠깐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다이브 당한다.
적을
씨발. <laughs> 개사기네 볼리베어. 아니 씨발. <laughs> 아니 이 라인을 버려야 되나 근데? 아니 볼리비아가 저거 one tool이긴 해 결국에. 맞아, 결국에 저거 one tool이에요.
처치했습니다.
아, nice mid 잘했다잉.
전장의 지배자.
자, kiting 좀 넣어주면서. 이건 좀 괘씸한데 근데 볼베어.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무리 내가 족밥같이 보여도 이건 아니지. 아니 볼리베어 형, 아니 진짜 나를.
적을
야, 그래도 나 지금 아, 너무하네 이거는. 미드 한번 살짝 갈만한데 이거? 자, 이거 시야 절대 시야를 이용해야 돼요 이거. 그렇지, 이거지. 이게 살짝 다른 챔이 변신했을 때 스킬 쓰는 재미가 아주 재밌어. 자, 레드까지 나왔고. 자, 이거 다이브 억까 또 당할만하죠? 근데 이건 좀 너무 괘씸한데? 아, 이거 씨발 이게 왜 맞아 이가. 야, 와, 씨발 비에고 진짜. 아, 비에고란다. 볼리비아 너무한 거 아니냐? 와, 저 라인 dive one tool이야 저거. 존나 세 데미지. 잠깐만, 이거 야 한번 잡자 이거. 올라올 사람 kiting 딱 해주고. 자, kiting 하면서. 야, 씨발 뭐야.
우리 팀 먼저 오는 거 아니었어? 살려줘! 살려줘 얘들아! 씨발. 야, 어그로 핑퐁 야무지게 끌었다. 다 잡아라. 아씨. 아, 이거 아래로 갔어 됐나? 자, 아칼리랑 맞다이 들어갑시다.
전장의
벨트 나온 아칼리거든요. 쟤 점화도 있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아이. 착. 착착. 딜 존나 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날라오냐? 날라오던가. 아, 이걸 빼네 아칼리. 근데 이거 심파자 나오니까 딜 좀 나온다? 여기 없는데? 뭐야? 아칼리 어디 있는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대가리! 오케이. 자, 람머스로 변신! 자, 아칼리를 죽이러 갑시다. 안되고요. 뭐 있나? 자, 시야 안 보여주고 룰루를 여기에. 까비. 도망쳐, 도망쳐.
도저히 막을 수
빤스런, 빤스런, 빤스런.
제압
오케이, 밸런스 맞췄어요. 좋아요. 이러면 한타 한 번 할만하죠? 자, 있으면서 천천히 airborne 살짝 빼고. 아, 핑크가 다 박혀있어 무슨. 야, 나 궁 돈다. 하자. 천천히 천천히. 자, 이거 변신 이용해가지고. 오케이. 죽여. 자, 볼배 봅시다. 가까이 있는 거 봐야 돼. 나이스. 야, 스턴 걸어줄게. 그렇지. 야, 스킬 연계 깔끔했다 방금. 라인 비에고 좀 더 해볼만한 가치가 있는데? 괜찮은데 이거? 좀 카운터를 만나봐야 되나? 템 좀 나오니까 비에고 지금 이제 쓸만해졌어요. 라인전, 이거 라인전만 살짝 버티면 진짜 엄청 쓸만한 챔피언인 것 같기도 하고 비에고. 야, mid mid mid. 자, 이거 봐주자. 한타 큰거 온다이. 큰거 온다이.
제압되었습니다.
자, 아칼리 죽여. 난 이제 아칼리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이제 룰루요. 변해라 쓰고 평 Q R 평 Q 평. 하하하하.
트리플 킬.
난 이제 자야요. 자, 어디 갔어 람머스? 일로와. 람머스 어디 갔어? Hi. 안 갖구려 람머스 형님. 안되지. 난 이제 람머스가 될 거요. 오케이, 람머스가 돼서 자, bottom 먹읍시다. 성장해요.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비에고 개재밌다 이거.
자, 바로 중마도 되겠다. 자, 뒤텔 타주고. 아, 잘못 썼다. 중무사고. 자, 벽 넘어가면 되죠 이거? 쿵. 나 이제 룰루요. 변해라.
전장의
<laughs> 변해라 씨발. 자, 난 이제 람머스요. 달려. 람머스 달려요. 자야형. 어우, 까비. 자, 살짝 빼고. 야, 딜봐 씨발. 나 이제 자야요. 자, 스턴 넣어주고.
학살 중입니다.
까비. 아니, 비에고 왜 이렇게 세냐 데미지? 야, 좀 죽어라 임마.
제압되었습니다.
아하이. 야, 한타 한 번 더 하자. 비에고가 이상코 뜨니까 이거 진짜 괜찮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라인전에서. 한타 한 번만 더 하실? 야, 끝내지 말아봐. 한 번만 더 하자. 오케이. 올웨 올웨 올웨. 그렇지. 천천히. 끝내지마 끝내지마. 아, 나 스턴 있음 스턴 있음. 아, 씨발.
소환사 한
아이, 끝내지 말지.
소환사.
재밌긴 하네. 이게 살짝 그 뭐냐, 심파자 나올 때까지만 잘 성장하다가 한타 한 번 딱 하면 캐리각 잡히는데? 챔피언이?